부모들이 여행업을 접었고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자식된 도리로서 아버지의 모습을 직접 본인이 글로서 표현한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원에서 여행사를 운영하는 아버지의 아들 김회훈입니다. 저는 여행사의 대표님인 부모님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친구들보다 해외여행을 한 번이라도 더 갈 수 있어 좋았고 출장 다녀오실 때마다 용돈을 주시는 부모님이 좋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로 인해 부모님이 출근을 왜 안 하시지? 왜 불편하게 집에 계시지? 이게 제 단순한 마음이었습니다. 관심이 별로 없다가 시간이 흐를수록 일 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넘다 보니 이제는 용돈을 내가 벌어서 써야 되는구나. 짜증이 났지만 이런 현실이 또 일 년 넘어가니 부모님의 마음은 어떨까? 또 우리 집 생계는 어떨까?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밤 고민을 하며 여행사 지원이 없는지 정부 정책은 없는지 인터넷을 찾게 되었습니다. 여행업을 모르는 대학생인 제가 봐도 어이가 없고 황당했습니다. 제 하루 일과입니다. 집을 나와 도서관에 가면 점심시간에 밥을 먹는데 식당은 손님들로 가득하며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커피숍을 가도 가득하며 간만에 친구들이랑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는 식당도 손님이 있는데 여기는 전부 손실보상제로 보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 부모님의 여행사는 하나뿐인 직원 급여를 줄 수 없어 퇴사했고 임대료를 낼 수 없어 사무실을 뺀 상태입니다. 국가는 누가 더 어려운지 누가 더 힘든지 진짜 모르고 이런 행정을 하시는 건지 대학생인 제가 봐도 화가 나는데 이십 년 넘게 여행사를 운영하며 저희를 키우신 부모님은 얼마나 화가 나고 눈물이 날지 상상이 갑니다. 대통령님, 국회의원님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저희 부모님이 일할 수 있게 조금만 버틸 수 있게 지원해 주십시오. 소주 한 잔 드실 때마다 부모님이 손실보상제, 손실보상제 말씀하십니다. 국가의 무책임한 행정에 의해 오늘도 희생당하고 있는 여행사는 무슨 죄인가요? 이 년 동안 뉴스에서는 사 인 이상 집합금지, 여행자제 취소하라고 매일 방송과 신문에서 떠들었는데 여행사는 왜 법의 테두리에 빠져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엊그제 부모님이 광화문 가자고 해서 서울 여행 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전국 여행사 대표, 가족, 직원들이 모여 시위를 한다고 해서 황당하고 안 간다고 했지만 여행사 부모님을 둔 자식으로서 한마디 하고 싶었습니다. 정부는 형평성 맞게 여행사를 지원하고 풍전등화에 놓인 여행사를 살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